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무늬입니다. 어, 약간 매듭이 중간중간 지어지면서 네, 나타나는 무늬 같죠? 이 무늬는 짝수코를 가지고 있고요. 어, 네 단이 한 무늬입니다. 그리고 어, 뒷면은 전부 안뜨기고 앞면에 일 단과 삼 단에서만 무늬를 만들게 됩니다. 어, 일 단과 삼 단의 차이는 어, 지금 보면은 무늬가 매듭 무늬를 보시면 약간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비켜가 있잖아요. 네, 그래서 무늬를 만드는 방법은 똑같지만 코수를 이렇게 한 코 옆으로 밀어서 넘겨서 이렇게 하게 되면서 지그재그로 무늬가 나타나도록 만든 겁니다. 자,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코는 그냥 걸러뜨기 할게요. 자, 그리고 이제 무늬를 바로 시작하는데요. 두 코를 건너뛰어서 이 두 코, 두 번째 코하고 세 번째 코 사이에 통과를 이렇게 시킵니다. 찔러서 통과. 자, 거기다가 겉뜨기처럼 실을 걸어서 이 실을 앞으로 빼내옵니다. 그리고 바늘 비우기를 해주세요. 실을 걸치는 거죠. 자, 지금 두 코였는데 두 코를 더 늘렸어요. 그리고 요 두 코를 겉뜨기 해줍니다. 그러면 두 코가 네 코가 됐죠? 다시 두 코로 줄이기 위해서 앞에 가운데 통과해서 바늘 비우기 했던 두 코를 왼쪽 바늘에 잡아서 살짝 들어가지고 이 오른쪽 손 검지로 요 뒤에가 딸려오지 않도록 뒤에 두 코가 이렇게 잡아주세요. 잡아주고 그대로 엎어주세요. 그러면 다시 두 코가 됐죠? 네, 이걸 반복합니다. 가운데 통과, 겉뜨기로 걸어서 코를 가져온 다음에 바늘 비우기, 그리고 요 앞에 있는 두 코를 겉뜨기 해줍니다. 그리고 앞에 두 코를 잡아서 엎어줍니다. 네, 반복하면 됩니다.
자, 지금 마지막 세 코 남았는데요. 그 중에 두 코 사이에다가 넣고 똑같이 마지막 코는 겉뜨기 해줍니다. 자, 아까 처음부터 제가 짝수단 안쪽 면 이 단, 사 단은 안뜨기라고 얘기했었죠? 자, 안뜨기로 걸러뜨고 전부 다 다 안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사이가 벌어져 있어도 안뜨기를 하시면 지금 여기 밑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앞쪽에서 크게 보이지 않고 연결이 잘 되거든요. 세 번째 단. 세 번째 단은 아까 일 단이랑 이렇게 엇갈려서 된다고 했었잖아요. 아까 처음에 어떻게 했었냐면 걸러뜨기 하고 바로 무늬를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한 코를 더 겉뜨기 해줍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첫 번째 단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두 번째, 세 번째 코 사이에다가 넣고 겉뜨기로 거르고 바늘 비우기 해주고 겉뜨기 두 코, 두 코를 엎어주기. 네. 이렇게 하면 이제 밑에 보시면 밑에 두 무늬 사이에 지금 무늬가 나타나게 되죠. 네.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네, 반복합니다. 이때 요 두 코를 찌르실 때 보시면 잘못 찌르시면 이렇게 사이에 한 코 사이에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두 코를 찌르셔서 꼭 뒤에를 확인하셔야 될 거예요. 그래야 코수랑 위치에 변화가 없습니다.
마지막에 두 코 남는데 두 코는 그냥 겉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네 번째 단은 전부 안뜨기. 그러면 한 무늬가 다 끝나거든요. 양쪽 끝코는 첫 시작할 때 양쪽에서 걸러뜨기해서 시작했고요. 그걸 빼고도 그냥 무늬를 바로 시작한다고 해도 짝수코로 시작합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무늬가 끝나게 됩니다. 이 무늬를 네 단을 쭉 반복해서 이렇게 좀 오동통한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이런 무늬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.